호돌이 썰툰.
습관적으로 거짓말하는 친구 때문에 너무 힘듭니다. 고등학교 때 만난 친구인데 그때는 거짓말하는지도 모르고 의심조차 안 했을 때라 그 친구의 말을 순진하게 다 믿었습니다. 워낙 소소한 거라 지금은 잘 기억도 안 나고요. 근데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절 만만하게 봤던 건지 말도 안 되는 심한 거짓말을 하기 시작하는 겁니다. 아무리 사람을 잘 믿는 저라도 도저히 믿을 수 없는 그런 거짓말이요. 심지어 그 친구 여자친구를 소개받는 자리에서도 저를 이상하게 소개해서 당황했는데 나중에 말 좀 맞춰달라고 부탁을 하더라고요. 도저히 안 되겠다 싶어서 더 심해지기 전에 술 한잔하면서 터놓고 얘기를 했습니다. 그런데 에? 기억이 안 나는데? 내가 그랬어? 이런 식으로 발뺌하며 농담으로 받아치는 겁니다. 몇 번인가 그런 일이 반복되니 정말 스트레스 받더군요. 악의가 없는 거짓말이라고 해도 계속 듣는 입장에서는 신용도 안 가고 지치거든요. 그냥 연락 끊고 지낼까 싶어 심하게 싸우고 막말한 적도 있는데 이 친구가 매번 다신 안 그러겠다고 자기도 왜 이러는지 모르겠다는 겁니다. 자기 의지와는 상관없이 그냥 거짓말이 나온다고요. 그런 말을 들으니 안쓰럽기도 하고 나까지 포기하면 이 녀석 진짜 망가지겠구나 싶은 생각이 들어 10년째 거짓말과 싸우고 있습니다. 저한테 정말 잘해주고 심성이 나쁜 놈은 아니라는 걸 알지만 아직도 가끔씩 튀어나오는 거짓말에 갈수록 회의감이 들고 의심증까지 생겨 예전에 사람을 잘 믿던 제가 아무도 믿지 못하게 되어버렸습니다. 누군가에게 무슨 말을 들으면 혹시 거짓말 아니야? 하는 의심부터 들고 정말 미치겠습니다. 두들겨 패서 정신병원으로 끌고 가볼 생각까지 했어요. 습관을 넘어서 병이라도 되어버린 걸까요? 이 친구를 어떻게 해야 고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. 라고 보내주셨습니다. 제가 많이 겪어본 바에 따르면 사람을 고치는 건 정말 힘들죠. 오죽하면 이런 말이 있잖아요. 사람은 고쳐 쓰는 게 아니다. 그런데도 제보자님이 친구를 잘 되는 방향으로 고칠 생각이 있다면 정말 엄청난 인내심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. 그게 안 되시면 고치는 걸 포기하시는 게 현명한 선택일 것 같아요.